안녕하세요, 이수부동산입니다. 둔내역 둔내아이씨에서 도보로 이용이 가능한 전원주택이 나와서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면적은 현재 이백삼십 평 정도 되고요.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돌아보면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제가 서 있는 곳은 현재 진입이 가능한 진출입도로인데요. 입구에는 대문이 예쁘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단지 내에서도 한쪽으로 비껴져 있어서 독립된 공간에 위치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변보다는 살짝 띄어져 있어서요. 조명이 시원하게 나오면서요. 면소재지가 한눈에 들어오면서 저 멀리 태기산이 들어오고 있는 곳에 위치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들어오시는 길에는 주차장에는 현재 시멘트 포장이 되어 있고요. 그 앞쪽으로 이렇게 예쁘게 잔디가 되어 있으면서 예쁜 소나무가 집 앞으로 두 그루가 어, 조성되어 있고요. 들어가는 길에는 이렇게 포인트 현무암으로 이렇게 배치를 해 놓으셨네요. 잔디밭이 굉장히 넓고요. 오늘 주택은 건평이 오십 평 정도 되고요. 일 층과 이 층으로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 주택의 구조는 일반 목구조로 되어 있고요. 외벽은 세라믹으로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붕은 스페니쉬 기와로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본주택을 매매하면서 소유자분께서 집길이와 바깥에 있는 외부의 시설물은 일체를 포함해서 매매하고자 하십니다. 현재 창고가 있는데요. 삼육짜리 컨테이너인데요. 내부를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내부는 내장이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이렇게 우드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잔디를 깎을 수 있는 기계도 있네요. 사다리, 기타 물품들을 몽땅 매매 같이 하고자 하십니다. 창고에 있는 앞쪽으로는 잔디밭이 굉장히 넓게 되어 있고요. 뒤쪽으로는 임야와 그 다음에 앞쪽으로는 태기산이 탁 트인 곳으로 이렇게 자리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현주택의 방향은 동남향으로 자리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야외 수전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현주택에는 음용수가 상수가 인입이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옆면도 이렇게 세라믹으로 흰색 톤으로 예쁘게 잘 빠져 있고요. 집 앞쪽으로 데크가 널찍하게 자리를 하고 있는데요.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쪽 편에 이렇게 피크닉 테이블도 놓여져 있고요. 이쪽은 데크가 굉장히 넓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이 조망이 잘 나오는 곳인데요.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쪽 방향이 동향인데요. 멀리는 태기산이 보이고요. 우측으로 면소재지가 한눈에 들어오는 곳에 위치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주택의 방향이 이렇게 서져 있는데요. 이 방향이 동남향으로 자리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경계지역 내로 담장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들어오시는 길에 입구에 대문이 예쁘게 설치가 되어 있어서 독립된 공간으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번 내부로 들어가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부로 들어서기 전에 모기장이 견고한 면도장이 설치되어 있고요. 긴장 신발장이 있고요. 우드로 마감이 되어 있네요. 중문을 들어서면 우측으로 작은 방과 좌측으로 공동으로 사용이 가능한 화장실이 있는데요. 이 부분이 화장실, 공동으로 손님들과 같이 사용할 수 있는 화장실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앞쪽에 거실과 주방이 배치되어 있는데요. 후에 작은 방 하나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작은 방이 하나 있고요. 들어오면서 우측으로 바로 방이 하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가운데에 거실과 주방이 배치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쪽 편으로 고급 어, 벽난로가 설치되어 있는데요. 가격이 굉장히 비싼 어, 벽난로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위쪽으로는 채광창이 설치되어 있고요. 밑으로는 큰 창이 설치되어 있어서 채광이 잘 들어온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거실에서 이렇게 내다보이는 전망인데요. 조망이 시원하게 탁 트여 있는 곳에 위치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거실과 그 다음에 주방이 시원하게 잘 빠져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천장 위쪽으로는 이 층에 옥탑방, 다락방이 보일 수 있게 창이 양쪽으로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천장은 우드로 마감이 되어 있네요. 가운데에 처진등, 예쁜 전등이 설치되어 있고요.
거실과 주방에 있는 집기류 일체도 역시 매매에 포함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상하부장에 있는 어, 일자형 주방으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앞쪽에 식탁이 놓여져 있네요. 전등도 예쁜 식탁 등이 설치되어 있고요. 현재 조리도구는 가스레인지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본주택에는 상수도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냉장고 역시 그 옆에 투도어짜리가 있습니다. 이 물품도 놓고 가시는 거고요. 그 옆에 밥솥과 위쪽으로 전자레인지가 있고요. 우측으로 다용도실이 위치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용도실도 널찍하고요. 좋습니다. 뒤로 나눈 곳에 역시 모기장이 설치되어 있고요. 뒷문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 층에는 방이 두 개 있는데요. 이쪽 방이 좀 큽니다. 이쪽이 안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큰 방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큰 방에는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고요. 충분히 퀸 사이즈를 놓고도 공간이 널찍하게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창호는 이중창으로 되어 있고요. 어, 현재 커튼은 블라인드가 설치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큰 방에서 보이는 조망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쪽 방이 굉장히 넓고 큽니다. 이 방에는 드레스룸과 파우더실 이렇게 있는데요. 현재 드레스룸을 운동기구를 놓으셨고요. 그 앞쪽으로 파우더실 수납장이 이렇게 설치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창호도 하나 있고요. 장이 긴 장이 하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화장실, 부부 화장실이 이렇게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창호가 있어서 채광이 잘 들어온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실에는 아트월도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 층으로 이렇게 창호가 보이면서 시원하게 거실이 탁 트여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층으로 올라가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계단은 굉장히 널찍하게 설치가 되어 있었어요. 어깨가 닿지 않을 정도 널찍하게 설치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중간에 올라오면서 창호가 배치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올라오면 이렇게 공간이 거실형으로 오픈이 되어 있고요. 양 사이드로 어, 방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쪽에 현재 수납이 가능한 공간이 또 있고요. 그쪽에 이렇게 방이 하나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블라인드로 창호로 가려져 있어서 약간 어둡게 나오네요. 공간이 또 있고 그 다음에 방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거실이 탁 트여 있어서 밑에가 내려다 보이네요.
이렇게 시원하게 공간이 형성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쪽에도 역시 방이 하나 널찍한 게 있는데요. 사람이 들어가도 예, 머리가 닿지 않을 정도의 공간이 널찍한 공간을 확보해 놓으셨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문이 달려 있습니다. 이쪽에 이렇게 블라인드가 설치되어 있어서 블라인드를 올리게 되면 외부에서 들어오는 채광에 의해서 예, 이렇게 채광이 들어올 수 있게 설치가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집의 공간이 굉장히 넓고요. 건평이 오십 평 정도 되기 때문에 어, 가족이 많으신 분들에게는 적격인 전원주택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쁜 화분도 놓여져 있고요. 탁 트인 오픈형 주방이 가운데 있으면서 양사이드로 방이 배치되어 있고요. 이 층으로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거실에는 벽난로, 고급형 벽난로 설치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조망이 시원하게 잘 나오는 곳에 전원주택이 자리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단지 내에서도 우측으로 이렇게 한쪽으로 빠져 있어서 독립된 공간을 확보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고요. 궁금한 점, 부족한 설명은 전화주시면 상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